다울아이TV.
자, 수유량인데 요건 이제 분유수유 위주로 결정이 되어 있어요. 제가요, 모유와 혼합수유에 대해서 조금 잠깐 설명할게요. 내가 현재 모유 수유를 하고 있어. 근데 아기의 체중이 애매해. 어, 그렇다고 일 단계, 이 단계가 떨어진 건 아닌데 뭔가 이대로 더 가다가는 약간 떨어질 것 같아. 그럼 그런 느낌에 있는 엄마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모유양을 늘려야 돼. 그럼 모유양을 어떻게 늘리냐면요, 오전에는 모유가 되게 많아요. 오후에 두 시 이후에는 가슴이 말랑하지 않아요? 잘 안 나온 쪽을 늘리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요. 이거 밸런스 맞추는 거는 엄마의 고민이지 아기를 데리고 먹어줘, 빨아줘, 양 늘려줘 이건 아니지. 초반엔 그럴 수 있지만 육십 일 넘어서는 아기가 잘 나온 젖을 더 선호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 음, 음, 음. 오후 두세 시부터는 모유양이 적어요. 그럼 이거를 늘려야 돼. 이 시간 이후로 저녁 한 여덟, 아홉 시까지의 모유양을 늘려야 돼. 하루에 두 끼 식사하시는 분들은 절대 모유양이 늘지 않아요. 세 끼에 간식 두 번. 칼로리부터 높이세요. 뭐 잡곡 다 빼. 자, 흰쌀밥만 먹고 소고기 무조건 하루에, 소고기 하루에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점심에 무조건 드세요. 자, 점심 식사하신 다음에 무조건 애기 잘 때 애기를 끌어안고서라도 같이 자. 그러면 프롤락틴 호르몬이 배출돼요. 자, 이렇게 일주일을 지내세요. 모유양 무조건 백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 무조건 늘어요. 자, 그리고 이 시간대에 모유수유 하실 때 두 번 먹여. 내가 오후 세 시에 모유수유를 시작했어요. 자, 네 시까지 애기가 이만큼 먹었어요. 쉬었다가 여기서 한 번만 더 먹여. 일, 이 분만 먹어도 되니까 한 번만 더 먹여. 네. 요거만 하면 모유수유 그냥 완모. 여기서 분유 먹이고 가지 마요. 체중 애매하다고 무슨 분유수유야. 내가 오늘 처졌어. 식사량을 오늘 좀 줄였어. 어, 오늘 밤에 애기가 못 잘 거예요. 자, 자꾸 깰 거예요. 엄마들은 책임감을 가지고 식사하셔야 돼. 엄마들이 섭취하는 섭취 칼로리의 오백 칼로리는 애기 거예요. 애기 모유 생성에만 온전히 쓰여요. 엄마들 대강 먹고 밤에 야식 먹으면 자기 살찐다? 애기 모유양으로 안 간다? 그리고 밤 열 시, 열한 시에 아빠 도착해서 애기 재운 다음에 야식 많이 드시는 분들 있죠? 밤중 수유 늘어나서 밤중 수유 안 끊어질 거야. 아침 일곱 시, 여덟 시에 식사하시고 점심 열한 시, 열두 시에 식사하시고 오후 세 시에 달달한 간식 하나 드시고 저녁 여섯 시 꼭 드시고 여덟, 아홉 시에는 간단한 식사하시고 그렇게만 하시고 칼로리 높이고 쌀밥으로 다 바꾸고 모유양이 안 늘 수가 없고 살이 찔 수가 없어요. 자, 이제 혼합 수유 하시는 분들 가까이 오세요. 애기 체중이 애매해. 아주 한 단계 떨어진 거 아닌데 약간 떨어졌어. 그럼 자기들도 우선 이거를 해봐. 요거를 해봐. 요거를 했는데도 체중이 일, 이 주 해봤는데 회복이 안 돼? 그러면 수유양을 약간 늘려요. 근데 이런 거예요. 근데 이백에서 사백 밀리리터 사이의 엄마들은 어, 이거를 하지 말고 한 오십 밀리리터만 추가 수유를 해봐. 아니면 유축을 해서 오십 밀리리터를 만들어서 추가 수유를 해봐. 네, 그렇게 해봐요. 근데 아기가 체중이 정말 떨어졌어. 어, 한 단계 정도 떨어졌다. 그러면 하루에 한 백 밀리리터에서 백오십 밀리리터만 더 주시면 됩니다. 총량이. 나눠 먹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각 수유마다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만 더 늘리면 되죠. 혼합 수유를 하는데 아기가 체중이 너무 많이 컸어. 그러면 혼합 수유 양을 얼른 줄이세요. 아침 첫 수유나 새벽 한 세네 시 수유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먹이셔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횟수를 줄여도 되고 각각의 양을 이십 정도 더 떨어뜨려 주셔도 됩니다. 제가요 지금 삼 킬로그램 아기를 기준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죠? 육십 일에서 한 칠십 일 사이의 아기들은 수유양, 수유 텀을 조금씩 연장해 가야 돼요. 엄마들이 그래요. 선생님 제가요 우리 아기가 지금 현재 백 밀리리터를 먹는데요. 저도 아기가 백이십 밀리리터 먹으면 세 시간 반으로 수유 텀 연장할 수 있어요. 근데 아기가 백 밀리리터밖에 안 먹는데 어떻게 수유 텀을 연장하겠어요. 음, 수유 텀부터 연장해. 그래야 삼, 사 일 뒤에 아기가 저 수유양을 많은 양을 다시 먹어줍니다. 수유 텀부터 조금씩 오 분씩 십 분씩 늘리셔서 결과적으로 한 이 주 정도 하면 삼십 분 정도가 늘어나게 도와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최대양이라 그랬잖아요. 요거는 이제 기본양이고. 그러면요, 아기들이 보통 백십 밀리리터를 먹어요. 음, 백 밀리리터를 먹어도 되고 백이십 밀리리터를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아기가 백사십 밀리리터를 먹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수유텀 네 시간 오겠죠. 네 시간 오면은요, 아기는요, 그 네 시간을 편하게 버티지 못해요. 아기 체중에 문제가 안 생기면 다행이고요. 아기가 졸린 시간과 먹어야 되는 시간이 계속 겹치는 문제가 발생할 거예요. 그러면 자꾸 먹잠이 되고요. 애가 계속 졸려하고요. 네. 백이십은 보통 대식가 남아들이 먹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최고 대식가들이 있어요. 대식가도 백삼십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육십 일 이전에는요, 여덟 번 수유예요. 네, 오, 육십 일 때 아기가 밤에 네다섯 시간 통잠이 기본적으로 오게 돼 있어요. 낮잠 많이 안 재우는 엄마들에 한해서. 만약 우리 아기가 지금 칠십 일인데 통잠을 못 자요? 낮잠 너무 많이 재우는 거죠. 이따 낮잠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백 밀리리터를 먹는다는 거는 그냥 기본적인 여아들이 백 밀리리터를 많이 먹습니다. 똑같은 키로수에서도. 그리고 여아인데 백십 밀리리터를 먹는다? 귀염둥이 고마워, 잘 먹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여아인데 백이십 밀리리터, 백삼십 밀리리터를 먹는다. 어, 우리 아기는 먹는 게 낙인데 최고 대식가죠. 총량은 아기가 평균적으로 칠백만 넘으면 돼요. 그리고 엄마들 이 수유 총량 계산하실 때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계산해. 왜 밤 열한 시 삼십 분만 되면은 머릿속을 머리 막 쥐어뜯으면서 분유를 탈까 말까. 지금 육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오십 밀리리터만 더 먹으면 칠백인데. 그럼 또 남편도 옆에서 이렇게 심부름을 기다리고 있어. 타? 말어? <laughs> 엄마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집도 다 그래요. 다 그래. 애기가 잘 자면 넘어가야죠. 우리가 <laughs> 그치, 엄마들 맞지? 음. 남편이 옆에서 잠도 못 자고 대기하고 있어. 아내의 결정 분고만 내려주십시오. 응. 이러고 있어. 그리고 어떻게 또 아빠는 위로할 준비도 되어 있어. 자는 애기한테 엄마가 젖병을 입에 어떻게 넣어? 애가 자고 있어. 뭐 애가 이러고 있으면은 안 먹어! 아저씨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러면서 또 엄마 또 울어. 그럼 남편 옆에서 안아주고 쓸어주면서 표정은 전혀 공감을 못해. 자는 애기한테 왜? 이러고 있는데 <laughs> 엄마들은 울고 불고 남편 또 새벽 한 시에 재워. 울고 불고 하다가. 응. 남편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자기들 남편들 그만 괴롭혀. <laughs> 아빠는 막 졸면서 위로해주고 있어요. 막 졸면서 막. 어, 어. 왜? 엄마가 새벽 네 시 수유는 자기한테 분부를 내렸거든. 엄만 자야 되고. 어, 아빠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한 시인데 왜 아내가 계속 울고 있지? <laughs> 자, 우리 하루 총 수유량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다 더, 다 더해요. 더하고 나누기 칠. 그래서 칠백 근처 육백오십 이상이면 크게 걱정 안 해도 돼요. 응? 그리고 팔백오십 이상이 꾸준히 나오면 그것도 약간 비만이야. 응? 애기가 평균 칠백삼십을 먹는데 어떤 날 팔백이 됐어. 그럼 엄마들 헛된 또 기대를 하지. 오늘 팔백 나왔어. 내일도 팔백이어야만 해. 그런 거 왜 하는 거야? 왜? 팔백 먹었는데 애기가 얼마나 속이 부대끼겠어요. 그 다음날 육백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 그래서 애기가 수유텀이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아기가 그럼 수유텀이 막 엄마 약 올리려고 안 먹어 줌 막 이러면서 애기가 안 먹는 거예요? 아니요. 얘가 소화가 느려진 거예요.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그럼 오늘 좀 적게 먹을 수도 있죠. 그럼 매일 수유량이 똑같아야 돼? 아, 누가 정해놨어? 자기들도 밥을 두 끼 먹었다, 세 끼 먹었다, 한 끼 먹었다, 하나만 안 먹었다면서 자기들은 자기 마음대로 먹으면서 애기는 애기 마음대로 먹지를 못해. 체중이 정상대로 크고 있고 현재 체중에 문제없는 애기들은요. 아유 그래 뭐 체중 좀 어, 오늘 좀 덜 먹을 수도 있지. 응. 아 그렇게 해줘야지. 엄마들 이제 약속. 응. 우리 애기 체중이 정상이면 절대 수유량 갖고 걱정하지 않고 애가 덜 먹은 날은 눈 질끈 감고 넘어가기. 응. 애기가 잘 자면 냅두기. 그래야 아침에 배고플 테니까. 그럼 그 다음 날은 잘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진짜 애기가 너무 안 먹어. 어? 요즘 따라 너무 안 먹어. 그럼 엄마들 먹이는 노력만 하는데 애기는 지금 먹기가 싫은 거예요. 내 발달이 너무 활발해가지고 지금 막 눈으로 보는데 빠져가지고 먹는 게 관심이 없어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먹자 먹자 하면 애기가 어떻게 해요? 먹을 때 막 허리를 들썩이면서 막 젖병을 막 물고 막 젖병을 입에 물면은 어떻게 막, 막 기침을 <coughs> 하면서 막 고개를 막 돌려대고 엄마는 또 신기하게 이걸 맞춰줘야 돼. 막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막 또 따라다녀야 되고 애가 막 손으로 막, 막 손으로 막 치고 막, 어, 막 허리를 막 들고 막 수유 자세 못 잡고 막 울고 막 이걸 하는데도 엄마들 어떻게 해요? 먹어보자. <laughs> 애기가 막 허리를 막 들썩 안 먹겠다고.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어, 우리 젖병이랑 친해져 볼까? 애기 입장에서는 미저리 아니겠어? <laughs> 자, 애기가요, 이렇게 수유량이 좀 떨어지고 잘 안 먹을 때는요, 잘 놀아주세요. 활동량으로 에너지를 소모하게 해줘. 터미타임도 더 시키고, 근데 터미타임이 엎드려만 있으면 수유량 안 늘어요. 뒤집기 뒤집기를 반복해야 돼. 엎드려서 한 십 분 있으면 다시 뒤집기 해주고, 애가 움직여야지 양이 느는 거지. 엎드려만 있으면 배가 눌렸는데 무슨 배고픔을 느껴, 엄마들. 응? 애가 싫다 그러면 제발 수유텀 십 분, 삼십 분 좀 미뤄요. 그러면서 수유 텀이 연장되는 거예요. 응, 응. 우리가 이제 삼, 세 시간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십 밀리미터가 더 늘어나면은 이제 세 시간 반 간격에 육 회 수유가 되는데 세 시간 반으로 엄마 딱 자르지 말아요. 세 시간 반 전후예요. 전후. 어. 아이가 오후가 돼서 낮잠을 좀 못 자면 수유텀이 약간 당겨올 수도 있어요. 음, 음. 이제 아기가 네 시간 수유 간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십에서 삼십이 붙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세 시간 수유텀 간격에 요게 더 붙어요. 칠 킬로그램가 되잖아요. 칠 킬로그램가 되면요, 칠 킬로그램 남아들은 거의 한 번 먹을 때 이백을 먹어요. 그러니까 이백을 먹으니까 요거를 네 번만 먹고 팔백 대가 되고 새벽 수유에 한 번을 뭐 백 정도만 짧게 먹어도 아이가 통잠을 잘 수 있죠. 그러니까 칠 킬로그램 이상이 되면 통잠을 잘 수 있는데 통잠이 백이십 일 이전에는 잘 안 와요. 와도 일시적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인터넷 보면 뭐 사십 일 애기가 열 시간 잤다고 자랑하는 릴스 봤지. 그 애기 며칠밖에 못 잤어. 그런 거 부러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칠 킬로그램 되기 전에 밤중 수유를 끊어? 큰일 나지. 애기가 밤새 쪽쪽이 셔틀을 하든지 젖물잠을 하든지 애가 너무 괴로워한다고요. 백 일에는 이제 수면 호르몬이 이제 막 나오기 때문에 백이십 일에서 백오십 일, 백팔십 일 정도는 되어야 밤중 수유가 끊어지는 거야. 인스타 릴스 뭐 여기저기 뭐 애기 뭐 열 시간 통잠 잤다고 막 자랑하는 영상들, 그거 며칠 자고 끝났어. 수유 정체기 애가 좀 너무 덜 먹고 잠에 빠져드는 기간인데 그때 잠깐이에요. 잠깐. 그 잠깐이어야 그 아기가 잘 크는 거예요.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방문 코칭 신청하시고 영상 코칭으로 좀 만나자고 하시는 지방 해외 엄마들 얘기 들어오면은 이런 거야. 사 개월인데 아기가 오 점 칠, 오 점 오 킬로그램야. 사 개월인데 삼 킬로그램에 태어났는데 너무 못 컸죠. 그럼 내가, 내가 그냥 첫 번째 전화 딱 받자마자 바로 그래요.
일찍 통잠 자는 거 내버려 두셨구나. 엄마들이 울어. 좋은 건 줄 알았대. 아기가 오 개월이 지나면은 한 달에 삼백 그램밖에 안 커요. 따라잡지 못해, 체중을. 그리고 자, 봐요. 아기가 체중이 클수록 수유량이 늘어나나요? 수유량이 늘어납니까? 안 늘어나죠. 네, 아기가 체중이 크면 클수록 더 많이 먹어야 된다는 생각도 버리세요.